네, 안녕하세요. 한드래곤입니다. 이번 영상도 쿠팡애즈의 지원을 받아서 제작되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광고 전환율입니다. 우리가 광고를 집행했을 때 광고 효율이 이게 AndROAS보다 높게 나오면 상관없는데 문제는 이게 밑으로 나올 때죠. 이때는 초보분들이 내가 무엇을 개선해야 광고 효율이 좋아질지 이제 모르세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될지 모르니까 아무런 행동도 못하게 되고, 그러면서 광고를 그냥 끄게 되는 악수를 두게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광고 효율과 관련 있는 데이터는 사실 3개밖에 없어요. 바로 전환율, 그리고 광고 클릭당 단가, 또 개당 순익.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클릭률이 빠졌잖아요 라고 이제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클릭률은 이 광고 효율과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지 않는 사실은 독립 변수예요. 이게 전환율과 개당 수익, 광고 클릭당 단가가 이게 정해져 있다고 가정했을 때 클릭률이 이게 아무리 변해도 광고 효율은 고정된 값을 갖게 됩니다. 자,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판매가는 30,000원이고 이 상품 하나당 순이익이 12,000원, 그리고 전환율이 2%, 또 광고 클릭당 비용이 200원인 상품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상품이 이제 전환율이 이제 2%니까 하나를 판매하기 위해서는 최소 이제 50번의 클릭을 이제 받아야겠죠. 혹시 이 계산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게 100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시면은 되게 쉽습니다. 이게 전환율 2%는 100번을 클릭했을 때 2개가 팔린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절반으로 나누게 되면은 50번 클릭에 한 명이 산다라는 게 나옵니다. 자, 쉽죠? 하나가 팔리기 위해서 그러면은 이제 광고 클릭을 50번을 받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까 광고 클릭당 단가가 200원이었으니까 50 곱하기 200을 해서 10,000원이 나옵니다. 즉 상품 한 개를 팔기 위해서 써야 되는 광고비가 10,000원이라는 거죠. 그리고 아까 한 개 팔았을 때 수익을 12,000원으로 가정했으니까 1만원의 광고비를 써서 12,000원을 벌어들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광고 효율은 매출 나누기 광고비로 구하니까 판매가 3만원짜리 하나를 팔았을 때 광고비 10,000원을 쓰는 걸로 계산을 해보면은 3만원 나누기 10,000원 해서 광고 효율은 300%가 나옵니다. 자, 이 수치에서 클릭률 1%일 때랑 클릭률 5%일 때랑 똑같이 만회 노출을 기준으로 광고 효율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계산을 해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1%일 때는 이렇게 되고요. 5%일 때는 이렇게 돼요. 자, 보시면은 클릭률은 다른데 ROAS, 즉 광고 효율은 300%로 동일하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클릭률이 증가하면서 판매가 증가하지만 그와 비례해서 클릭당 광고비도 같이 증가하기 때문에 광고 효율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클릭률 자체는 ROAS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광고비가 예산만큼 잘 쓰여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광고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게 손봐야 되는 부분은 전환율, 개당 수익, 클릭당 비용 이 세 가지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이제 전환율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광고 전환율과 관련 있는 건 리뷰, 상세 페이지, 상품 가격, 노출 위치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리뷰는 고객이 구매를 결정할 때 제일 절대적인 요소라고 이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좋은 리뷰가 많이 달려야 되는데 이거는 상품의 퀄리티랑 직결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는 상품의 질이 현재 시중에 잘 팔리고 리뷰가 좋은 상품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 괜찮은지를 체크를 무조건 해보셔야 돼요. 이거는 샘플링 단계에서 무조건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상품의 질이 좋아야지 당연히 좋은 리뷰가 달리겠죠. 상품 가격도 이제 같은 맥락으로 내 상품의 판매가가 경쟁사 대비해서 너무 비싸게 책정되어 있지 않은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보통 초보자분들이 가격 책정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 판매가를 시장가로 책정하지 않고 내 원가를 기준으로 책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 가격에 사오니까 최소 이 정도는 받아야 돼 라면서 이제 판매가를 정하니까 판매가가 높아지는 거죠. 그런데 고객은 여러분들의 원가를 궁금해하지 않아요. 다른 상품과 비교했을 때 비싼지 싼지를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꼭 판매가 선정하실 때 내 원가 기준이 아니라 내 경쟁사들의 상품들을 두루두루 보고 정하시길 바랍니다. 상세 페이지는 이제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광고 전환율을 높일 때 매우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이게 막말로 소싱을 아무리 잘해도 상세 페이지에서 설득을 못하면은 이제 고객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늘 제가 초보분들한테 드리는 말이 시장 평균 퀄리티의 상세 페이지를 뽑을 수 있는 웹디자이너 세팅이나 관련 툴에 대한 세팅이 소싱을 잘하는 것만큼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직원을 채용한 직무가 웹디자이너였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초보분들은 당장 이제 정직원을 채용할 수는 없잖아요. 그때는 이제 건건이 맡길 수 있는 웹디자이너 분들을 구하시던지 아니면은 미리 캔버스, 뭐 제디터 AI, 캔바처럼 상세 페이지를 비교적 쉽고 예쁘게 만들 수 있는 이게 유료 툴에 조금 투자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런 툴이나 웹디자인을 써서 상세 페이지를 예쁘게 만들다 하더라도 광고 전환율이 잘 안 나올 수가 있는데 이때는 상세 페이지 기획이 잘못돼서 그래요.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건 크게 세 가지 단계로 나눌 수가 있어요. 기획, 재료 모으기, 구현하기. 자, 하나씩 살펴보면은 기획은 내 상품의 타겟 고객이 누구인지, 또 그 고객들이 겪고 있는 현상이나 환경이 어떤지, 그리고 왜 이 상품을 사려고 하는지, 또 이 상품을 구매하는 데 있어 가지고 심리적인 장벽은 무엇인지, 또 내 상품을 고객이 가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등을 파악해서 상세 페이지 전체적인 틀을 구성하는 단계가 기획입니다. 그리고 기획이 끝났으면은 이제 재료 모으기를 할 건데, 재료 모으기는 뭐냐면은 앞서 진행한 상세 페이지 기획을 이제 구현하는 데 필요한 사진이나 영상, 카피라이팅 등을 이제 모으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단계에서는 이게 잘 팔고 있는 업체의 상세 페이지를 많이 보는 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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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그 업체들은 어떻게 카피라이팅을 했고, 또 전체적인 상세 페이지 흐름은 어떤지, 또 상품의 소구점은 어떻게 사진과 영상으로 표현했는지 등을 보면서 우리가 차용할 만한 부분을 모으는 게 재료 수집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구현하기는 말 그대로 기획과 재료 모으기가 끝난 상태에서 실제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단계예요. 이때 이제 웹디자이너나 뭐 직접 만드실 분들은 미리 캔버스, 캔바, 제디터 AI 등과 같은 유료 툴이 필요한 겁니다. 자, 이 세 가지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기획이에요. 그런데 초보자분들은 이 기획을 사실 깊게 고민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고 어떻게 예쁘게 구현할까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내가 시간과 노력은 많이 들여가지고 예쁜 상세 페이지는 나오는데 전환이 안 나와서 돈 못 버는 상세 페이지가 되는 거죠. 우리는 항상 무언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고민하고 그 부분에 가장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상세 페이지는 기획에 가장 시간과 많은 에너지를 쓰셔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 상세 페이지 기획이 너무 막연하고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먼저 내 상품을 구매하는데 고객이 가질 수 있는 마음의 장벽을 무조건 글로 다 적으세요. 그리고 나서 그 장벽을 상세 페이지에서 하나하나 해소시켜 주시면은 사실 기획은 끝납니다. 예를 들어서 수저통을 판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고객이 내 수저통을 구매할 때까지 생길 수 있는 마음의 장벽을 한번 다 적어보세요. 뭐 수저를 많이 넣으면 수저통이 넘어지진 않을지, 또 물이 잘 안 빠져서 안쪽에 물이 고이지는 않을지, 또 수저통에 녹이 잘 생기지는 않을지, 이런 고객의 걱정거리를 글로 다 적으신 다음에 상세 페이지에는 이 걱정거리를 하나씩 다 해소를 시켜주시면은 사실 끝납니다. 뭐 많이 나와도 절대 쓰러지지 않아요. 뭐 물이 굉장히 잘 빠져요. 스텐 재질로 녹이 생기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소를 시켜주면 되는데, 해소를 시켜줄 때는 글보다는 사진이, 사진보다는 영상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광고 전환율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노출 위치입니다. 쿠팡에서 광고는 내 상품을 고객에게 노출을 시켜주는 역할만 해요. 이때 내 상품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키워드에서 이게 노출이 되어야지, 관련성이 적은 키워드에서 노출이 되면 전환이 잘 안 일어나겠죠. 뭐 예를 들어서 대용량의 여행용 백팩을 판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 제품은 여행용 백팩 관련한 키워드에서 광고로 노출이 되어야지 전환이 잘 됩니다. 만약에 뭐 미니 백팩이나 슬림 백팩, 조금 더 나아가서 직장인 백팩과 같은 키워드에서 광고로 노출이 되면은 전환율이 떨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내 상품과 결이 맞는 키워드 위주로 노출이 되게 하려면은 수동 성과형 광고를 세팅할 때는 내 상품과 관련된 키워드에서 전환이 잘 나오는 키워드가 무엇인지 파악해서 세팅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전환이 잘 나오는 키워드는 이게 수동 광고를 세팅하기 전에 매출 최적화 광고를 먼저 돌려보시면 좋습니다. 왜냐면은 매출 최적화 광고가 시스템이 알아서 내 상품 관련 키워드를 자동으로 추출해서 노출을 이제 시켜주기 때문인데요.
이때 매출 최적화 광고를 돌린 기간이 길면 길수록 키워드 추출과 키워드별 전환율 데이터의 정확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최소 2주 이상 매출 최적화 광고를 돌려서 전환율이 높은 키워드를 찾은 다음에 해당 키워드 위주로 수동 광고를 세팅하시길 바랍니다. 매출 최적화 광고 같은 경우에는 최적화 과정이라는 걸 거치기 때문에 전환율이 낮은 키워드는 노출량이 이게 자동으로 감소하기는 해요. 그래도 완벽히 내 상품의 결과 맞는 키워드로만 노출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이게 제외 키워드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매출 최적화 광고를 이제 일정 기간 돌리시고 광고 보고서를 확인했을 때 내 상품과 결이 다르고 뭐 기대했던 효율이 안 나오는 키워드나 전환이 안 나오는 키워드, 그리고 내가 최대로 생각했던 클릭당 광고비보다 높은 비용으로 집행이 된 키워드들은 제외 키워드로 넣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은 광고 전환율과 관련 있는 건 크게 리뷰, 상품 가격, 상세 페이지, 노출 위치가 있습니다. 리뷰가 좋으려고 하면은 내 상품의 실제 퀄리티가 좋아야 되고요. 상품 가격은 내 원가 기준이 아니라 시장 판매가 기준으로 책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상세 페이지는 이제 기획 단계에 더 많은 리소스를 쓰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환이 잘 나오는 키워드에서 내 상품을 광고로 노출시키기 위해서 수동 성과형 광고를 집행할 때는 매출 최적화 광고에서 이제 힌트를 얻어서 전환이 잘 나오는 키워드를 찾은 다음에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 매출 최적화 광고를 집행할 때는 적절하게 제외 키워드를 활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